새아기는 새아기는 또 대체 어딜 갔대요? 에? 설마 애 그렇게 흘려버리고 염치 없이 놀러 간 건 아니죠?
아니에요. 우리 나비 촬영 갔어요.
촬영요? 아니, 몸조리를 해야 할 사람이 일을 나가다니. 사돈은 어머님이 돼서 그걸 알고도 안 말리셨어요?
아니, 말리고도 싶었는데 안 그래도 속상하고 풀 죽은 애 자기 하고 싶은 일 하라고 냅뒀어요. 아, 집에만 있으면 뭐해요. 자꾸 아프고 슬픈 생각만 떠오르지.
아무리 그래도 그 몸으로 두 모녀가 쌍으로 어쩜 저렇게 철이 없노. 그러니까 그 귀한 우리 자손한테 그런 병고가 생기지.
사돈 어르신,
왜요? 내 말이 틀렸습니까?
오늘 일은 제가 잘못했는데요. 더 이상 아이 잃은 거 가지고 우리 나비 걸고 넘어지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부탁입니다.
어, 아, 기가 막혀서. 아휴, 참. 음.
하이 액션!
아,
뭐야? 괜찮아? 어디 다쳤어? 야, 스프레이나 약 좀 가져와봐.
아, 아,
어, 어. 뭐야? 아니, 새 구두가 굽이 왜 부러져?
어, 굽이 완전히 부러졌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꼭 누가 일부러 망가뜨린 것 같은데.
야, 이 구두 누가 준비했어?
감독님, 저기...
왜 다 날 봐요? 나, 나 모르는 일이에요. 나 매장에서 주는 대로 그냥 갖고 왔어요. 나 상자도 열어보지도 않았구만.
그 말을 믿으라고? 왜? 내 발목 부러뜨리고 주연 자리라도 꿰차 심사주셨어?
야, 나, 나 진짜 아니야.
내 발목 어쩔 거야? 어쩔 거냐고 이 나쁜!
너 매장 당하고 싶어? 나이로 보나 경력으로 보나 나 하느님하고 돈급 먹는 네 선배야. 선배한테 손대는 여자 배우로 길이길이 남고 싶어? 촬영장 하극상으로 인터넷 도배하고 싶냐고. 이게 어디서 선배한테. 나 그 구두구 모르는 일이야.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날뛰지 마.
구두굽이 부러져요?
신경질 나 죽겠어요. 하필이면 다쳤던 다리 또 삐끗했지 뭐야? 인대는 한 번 다치면 잘 아무지도 않는데.
어떡해요. 보내기 전에 몇 번이나 꼼꼼하게 확인했었는데 아무 문제 없었어요.
어떤 인간인지 일부러 굽에 손댄 것 같아요.
윤 대표 짐작 가는 데 없어요?
세상에 누가 그런 짓을... 남나비? 설마 아무리 그래도 남나비가 그런 짓까지.
하고도 남죠. 그동안 내가 지리 좋은 괴롭혔어요. 출연 반대하고 심부름시키고 그랬으니 앙심 품고도 남죠.
그래서 남나비는 어쩌고 있어요?
어쩌긴요. 뻔뻔하게 고개 빳빳이 쳐들고 촬영 중이죠. 꼴 보기 싫어. 제발 좀 관뒀으면 좋겠어. 어떻게든 쫓아내고 싶은데. 저번처럼 음주 사건이나 뭐 하다못해 스캔들이라도 안 터지나 몰라.
스캔들이요?
이게 뭡니까?
어머니 위암 수술 때문에 대리운전까지 한다면서요. 당분간 어머니 수술이랑 병간호에만 전념하세요.
대표님,
지난번 남나비 씨 일은 사과드려요. 얼마나 자존심 상했을까 걱정 많이 했어요. 확인해보세요.
이, 이렇게나 많이요?
실은 도움이 좀 필요한데 나 좀 도와줄 수 있어요?
뭐든 말씀만 주세요.
아, 끝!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오 분 쉬고 다음 씬 들어갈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독님 수고하셨습니다. 윤 대표가 구두굽에 손을?